안녕하세요. 운 좋게 알고리즘으로 찾아보는 럭키펀치입니다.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아프간하운드는 구약 성서에 나오는 노아의 방주를 탔던 개라는 설이 있을 정도로 역사가 오래된 개이며 중동 지역이 원산지입니다. 과거엔 영양, 가젤, 늑대 등 사냥개로 이용되었습니다. 사냥개로 이용되던 개라 체력과 스피드 등 신체 조건도 우월합니다. 아프간하운드는 애견계의 미운 오리 새끼로 불리며 성견은 뾰족한 얼굴과 비단같이 긴 털로 귀족 같은 외모를 하고 있지만 새끼 때의 모습은 털도 짧고 평범하기 그지없는 시골의 자부종의 모습을 보이기 때문입니다. 또 보기와는 다르게 지능은 최하위권에 속합니다. 아프간하운드는 독립심이 강해 길들이기가 쉽지 않으며 예민하고 신경질적인 면이 있지만 지속적인 품종 개량으로 예전보다 많이 유순해졌습니다. 하지만 다른 견종보다 움직이는 물체에 예민함으로 보호자가 없을 땐 주의해야 합니다. 또 키가 크고 잘 뛰어오르기 때문에 높은 담을 설치해 주셔야 합니다. 털색은 흰색부터 검은색까지 다양하고 키는 육십삼에서 육십구 센티미터, 체중은 이십이에서 이십칠 킬로그램입니다. 아프간하운드를 키우실 때 알아둬야 할 가장 중요한 점으로는 어려서부터 사회화 훈련을 시켜야 하며 시키지 않으면 특유의 장난기와 거친 면을 고치기가 어렵습니다. 아프간하운드에 대해서 마치고 재밌으셨